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음, 어저께는 선거들 다 하셨나요? 네. 그래도 개인 의무로 나온 것은 선거를 하셔야 되고, 어, 내가 뽑으신 분이 또 잘 됐으면 좋겠고, 또 혹시 안 되더라도 그래도 국민들을 위해서 어, 아마 잘들 해주실 거예요. 그죠? 예. 자, 오늘은 뭐 비온 뒤에 어, 좀 진흙탕이어도 또 이렇게 오늘처럼 또 맑잖아요. 예. 자, 우리들만 행복하고 잘 살면 돼. 그죠? 자, 수요일이니까 아침이니까 소리 한번 지를까요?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laughs> 예, 늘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뵙는 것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너무 기쁘고 시끄러? 꼭 떠든다니까. <laughs> 어, 개인적으로는 저는 너무 행복해요. 어, 이렇게 뵐 때마다. 음, 시끄럽다니까? <laughs> 예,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우리 유월 육일이 무슨 날이죠? 현충일이죠? 오늘 책이 나왔어요. 예, 책은 그래도 학교 다닐 때, 어, 옛날에 그 책보에다 책 갖고 다녔어요? 아니면 책가방에다 갖고 다녔어요? 책가방이요? 어, 옛날 사람들이 아니구나. <laughs> 어, 그래도 학교 다닐 때 책 꼭 갖고 다녔죠? 그래야 공부를 하지. 예. 자, 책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회장님한테 말씀하시고요. 자, 유월 육일은 현충일이죠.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 것도 다 어떻게 보면은 조상덕이요. 그죠? 예. 그래도 우리 군인들이 이렇게 나라를 너무 시끄러워 죽겠네, 참말로. 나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야. 예. 우리 군인들이 그래도 저희 이제 할아버지, 어떻게 보면 이제 할아버지들 세대들이죠. 음, 이렇게 오늘의 우리나라를 있기까지 그분들의 정말 희생들이, 아, 시끄러! 못 살겠네. 자, 주목! 나를 보세요. 주목! 음, 또 주목 좀. <laughs> 음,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현충일이 있으니까, 어, 유월 육일에는 그래도 또, 어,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조금이나마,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시고, 어, 유월 달에는 현충일도 있고 육이오도 있잖아요. 그죠? 어, 오늘 나온 책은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수업을 할 거고요. 이제 유월 육일이니까 우리 또 전쟁에 관한 또 노래가 많이 있잖아요. 다 같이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아셨죠? 떠들지 말고, 자, 옆에 분들한테 인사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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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안녕, 안녕. 이게 왜 고, 나 따라요? 고양이 같아요. 안녕, 안녕.
자, 우리 전쟁 시대 어떻게 보면 그 지금의 이제 그 뭐 여기 동작동이나 그 다음에 이제 대전, 어, 현충일에 다 계신 분들 어떻게 보면 참 젊은 나이에 이렇게 나라를 휘, 저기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고 가신 분들이잖아요. 음. 자, 한번 가볼게요. 전선야곡. 바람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빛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작은데 한자를 못 이루고 그 목소리 그리워.